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출애굽기 강해 서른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출애굽기 팔 장 칠 절부터 십오 절 두 번째 심판 개구리 에피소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ut the magicians used their secret powers to do the same thing. 그렇게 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어, 지팡이를 들어서 나일강을 쳤더니 나일강에 개구리들이 득실득실 거리면서 개구리들이 올라왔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것이 의미하는 거, 게 결, 의미하는 게 결국 <clears throat> 뭐냐면 어, 너희가 어, 나처럼 되겠다고, 하나님이 되겠다고 너희들 멋대로 내 말을 어, 선악의 율법으로 훔쳐서 어, 그거를 행위로서 행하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왕노릇 하는, 하며 살아가는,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너희들은 기껏해야 그냥 개구리에 불과한 거야. 이 메시지를 어, 보여주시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 재미있는 게 애굽의 마술사들이 그거를 그냥 단, 단지 눈에 보이는 이적과 표적으로만 바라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애굽의 마술사들은 결국 나라고 하는 바로, 어? 그 바로의 생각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오, 저게 뭐야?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는데? 응? 그래서 똑같이 지금 따로 하는 거예요. 애굽의 마술사들도. 그죠? The king sent for Moses and Aaron and told them. 아무튼 어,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렀어요. 그리고 부탁을 했어요. If you ask the Lord to take these frogs away from me and my people, I will let your people go and offer sacrifices to him. 만, 만일에 응? 어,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 가서 이 개구리들을 나와 나의 백성에게서 물러가도록 물러가게 해달라고 해서 개구리들이 물러가면 내가, 응? 너의 어, 백성들을 보내고, 응? 그리고 어, 그들이 어, 너희의 하나님을 어, 예배하도록 그렇게 하겠다. 그러니까 그렇게 좀 해달라 라고 말을 합니다. Alright, Moses answered. 그래서 모세가 그럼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You choose the time when I am to pray for the frogs to stop bothering you, your officers and your people, and for them to leave your houses and be found only in the river. 그러면 언제 제가, 응?
그 개구리들이 어, 왕과 왕의 궁궐에서 물러가서 어, 강에만 있게 하고, 그리고 왕과 왕의 신하들과 왕의 백성이 이 재, 재앙을 피할 수 있게 기도하면 될까요? 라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Do it tomorrow. The king replied. 바로 왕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내일 하라고 얘기를 해요. 하필이면 지금 바빠 죽겠는데 오늘이 아니라, 아니 바빠 죽는 게 아니라 죽겠는 게 아니라 바로 왕 입장에서는 지금 급하잖아요. 그죠? 다급한 지금 상황이잖아요. 나일강에서 개구리들이 올라와서 지금 온 애굽 땅이 지금 난리가 났는데, 어? 그 개구리들을 물려달라고 기도하는 것을 지금 당장 오늘이 아니라 하필이면 내일 하라고 얘기를 해요. 내일 하라고. 이것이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요? 감이 오세요? 혹시? 여러분들? 어? 내일. 이것은 제가 어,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어? 이것은 지금 창조의 과정 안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어? 출애굽부터 해가지고 어? 광야로 나가, 나가는 거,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 생활을 보내는 것, 이게 창조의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의 일이 지금 쫙 펼쳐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 창조의 과정 중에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쭉 가서 여섯째 날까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do it tomorrow라고 하는 거예요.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오는 것. 응? 첫째 날은 어? 주님이 뭐라고 하세요? 첫째 날은 귀신을 내쫓고, 둘째 날은 병자를 치료하고, 셋째 날은 이루리라. 그죠? 그 지금 음, 그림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보여주기 위해서 개구리를 어, 물러가게 하는 기적을 내일 어? 행하, 행하여달라고 기도를 해라. 이렇게 지금 바로가 말을 한다는 것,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As you wish, Moses agreed. 그랬더니 어, 왕의 원하는 대로, 왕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하겠나이다 합니다. Then everyone will discover that there is no God like the Lord. 그러면 자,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제가 여호와 하나님께 애굽 온 땅에 있는 개구리들이 물러가도록 개구리들을 물, 물려주세요 라고 기도를 해서 그 개구리들이 물러가면 그제서야, 응?
모든 이들이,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음? 여호와 하나님 같은 God이니까 이게 지오디 소문자로 지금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흉내내는 신이에요. 하나님을 흉내내는 신이 음? 없음을 알게 될 거다. 이렇게 지금 모세가 얘기를 합니다. 뭔가 약간 생뚱맞죠? 근데 제가 앞에 영상에서 설명드렸잖아요. 그 바로 나일강 개구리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악의 율법으로 훔쳐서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나도 신이야, 나도 하나님이야, 나도 하나님처럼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안다 라고 여기면서 이전까지 내가 바로 왕으로 살아오고 있었잖아요. 세상 왕으로 살아오고 있었잖아요. 왕노릇하고 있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너는 결국에는 음? 개구리에 불과한 존재야. 너는 결코 하나님처럼 될 수 없어. 응? 진리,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야. 너희는 그저 개구리란다. 선악과 따먹고 내 흉내를 내고 있었는데 그런 너희들은 개구리에 불과해. 이 메시지인 거예요 지금. 응? 그리고 그렇게 만약에 너, 너희가 어? 나처럼 되겠다고 내 흉내를 내며 만약에 살면 너희들은 영원히 그 저주의 바다, 응? 이 애굽, 이 감옥, 응? 이 무덤, 이 나일강에 그냥 그렇게, 응? 신을 흉내내는, 하지만 결코 내가 될 수 없는 그냥 개구리로 살아야 돼. 응? 그 나일강이 그러면 너희들의 영원한 집이 되는 거야. 이 메시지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And frogs will no longer be found anywhere except in the Nile. 그렇죠. 그러면 나일강 말고는 개구리를 그 어, 어디서도 찾을 수 없을 거래요. 요 땅, 애굽이라고 하는 땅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회복이 될 땅이니까 거기에는 개구리가 있을 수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After Moses and Aaron left the palace, Moses begged the Lord to do something about the frogs he had sent as punishment for the king. 모세와 아론이 바로의 궁전에서 나오고 그리고 모세가 여호와께 이제 어, 기도를 드렸어요. 어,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왕을 심판하기 위해 보낸 그 개구리, 개구리를 이제는 치워달라고, 음? 그런 기도를 드렸대요. The Lord listened to Moses and frogs died everywhere in houses, yard and fields. 그랬더니 여기서 지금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집과 뜰과 밭에 있던 개구리들이 다 죽었다고 지금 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 집과 뜰과 밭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성전을 뜻한단 말이에요. 성전 앞마당. 응? 나예요, 나. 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면, 응? 이전까지는 내가 하나님이 되어 하나님 흉내를 내며 세상 왕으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게 결국은 뭐였, 뭐였다는 거예요? 개구리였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 개구리가 이제 어, 율법의 그 뭐라고 해야 돼요? 세상 풍조, 어? 다른 복음, 다른 영, 거짓말이 아닌 성령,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땅에 떨어지면, 그죠? 그 나라고 하는 땅에는 더 이상 율법을 남편으로 섬기는 개구리로서의 어? 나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왜냐하면 내가 이제 하나님의 집, 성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새하늘과 새 땅으로 세워질 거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팔 장 십사 절, 아, 십삼 절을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The dead frogs were placed in piles and the whole country began to stink. 그리고 어, 모세가 간구한 대로 주께서 들어주셔서 집과 뜰과 밭에 있던 개구리들이 다 죽었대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 무더기로 쌓아놓으니까 그 악취가 온 땅에 가득하였다. 그 개구리라고 하는 존재, 결국은 율법을 뜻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것은 양식은 양식인데 썩을 양식이란 말이에요. 그 개구리라고 하는 그 말, 그 양식은 그냥 그저 배설물에 불과한 거예요. 썩은 내, 악취가 나는, 응? 결코 생명이 될 수 없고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런 양식이 아님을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But when the king saw that things were now better, he again did just as the Lord had said and stubbornly refused to listen to Moses and Aaron. 그리고 바로는 역시 이제는 좀 한숨을 돌렸잖아요. 그죠? 개구리들이 다 나일강으로만, 나일강으로 들어갔으니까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또 고집을 부리고 그들의 말을 듣지 않더라. 그죠? 아직 들으려면 멀었어요. 이제 겨우 음? 두 번째 응? 계명까지의 그 진의를 들었으니까 아직 깨달음이 올라오면 멀었단 말이에요. 열 가지를 다 드려야 돼요. 그래서 살인하지 마, 간음하지 마, 거짓 증거하지 마라고 하는 이 온 율법이 결국은 진리라고 하는 그리스도, 사랑, 응? 하나로 응? 완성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나라고 하는 바로로서의 장자가 완전히 죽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직 갈 길이 멀었어요. 삼 일 길이 가려면 멀었기 때문에 아직은 완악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바로왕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두 번째 심판, 개구리가 의미하는 것 무엇인지 정확하게 잘 이해가 아, 되셨죠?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어, 세 번째 심판, 이 소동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